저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주님이 십자가에 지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고난주간 새벽 예배로 함께 모이게 하셨사오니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우리 하나님의 보좌에 닿게 하여 주옵시고, 바라고 소원하옵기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았는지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예배를 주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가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새겨지는 귀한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3장에서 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3장 1절로 3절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을 때 흩어져서 세운, 유대인들이 세운 그런 교회입니다. 이곳에 비로소 헬라인들이 교회 일원이 되어지도록 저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크게 부흥했다라고 하는 기록을 사도행전 11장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근데 교회가 부흥하게 된 후에 예루살렘 교회는 이 교회 공동체를 말씀으로 양육하기 위해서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을 파송을 하지요. 우리스럽게 말을 하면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을 하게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부임지로 가기 전에 다소에 들러서 사울, 후에는 바울이라고 알려지는 사람을 동역자로 삼고 그와 함께 안디옥 교회로 부임해서 성경을 열심히 가르칩니다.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해서 부흥해지던 교회였습니다만 바나바와 바울이 얼마나 놀랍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는지 더욱 큰 교회로 부흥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교회 리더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 기도하는 중에 성령의 음성을 듣고 바나바와 바울을 소아시아 지방의 전도자로 파송을 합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 덕에 교회가 많이 부흥했다고 하면 그들이 교회에 더 오래 머무르고 남아서 그 교회 공동체를 더 크게 더 부흥시켜 주기를 바라는 것이 아마 성도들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음성이, 성령이 저희들을 가르치고 지도하심이 저들에겐 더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한 것이죠. 그래서 내놓기 어려운 교회 리더십, 바나바와 바울을 복음 전도자로 하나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파송된 바나바와 바울에게도 어려움은 있었던 것 같아요. 바나바와 바울은 당시 갈라디아 지역으로 불리워지던 비시디아 안디옥, 그리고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런 곳에 복음을 전합니다. 지금은 터키의 중부보다는 조금 북쪽에 있는 그런 지역인데 그런 지역에 복음을 전하게 되지요. 자, 사도행전을 추적하며 그들의 복음 전도의 여정을 보면 이렇습니다. 첫 전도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2주간 동안 있으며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시에 유력한 사람들이 충동을 받아서 박해를 했고 그 박해를 받아 그 지역에서 떠나야 했지요. 다음 전도지는 이고니온이었습니다. 요즘은 꼬냐라고 불리워지는 그런 곳인데 여기서도 박해를 받아서 도망하듯 도시를 떠났다고 사도행전 14장 6절은 기록합니다. 루스드라에 이르러서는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쳤습니다. 그 사람이 걷지 못한 채 오래 지냈다는 것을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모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고침받은 것은 기적으로 여겨졌죠. 그리고 그 기적을 행한 사람들은 당연히 신으로 추앙을 받습니다. 하지만 신으로 추앙받은 것이 얼마나 되는 기간이었는지 얼마나 되는 날짜였는지는 알 수는 없어도 그곳에서의 결국은 돌에 맞아 죽게 되어져서 성 밖에 버리워지기까지 합니다. 다행히 죽지는 않아서 그들은 정신을 차리고 그 성을 떠나 다른 곳으로 복음을 전하도록 옮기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명을 담고 소아시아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증거할 때 저들의 삶에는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과 고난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저들은 이 고난에 안디옥 교회로 쉬 돌아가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여행을 계속하며 계속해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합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신체적인 위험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자신의 삶에 닥쳐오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복음을 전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의 마음에 전하지 않을 수 없었던 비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가 십자가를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자기만 만나야 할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이 만나도록 그들에게 십자가를 가르치고 전파해 주어야 한다. 오늘 자랑이라는 단어를 사용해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이 자랑을 멈출 수 없었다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며 사나요? 우리의 짧은 지식을 자랑하며 살 때가 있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위를 자랑할 때도 있답니다. 가지고 있는 것들, 그 소유의 목록들을 자랑 삼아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나는 무엇이 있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 있습니다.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십자가는 정말 자랑하며 사는 사람들일까요? 고난주간 십자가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한 주간에 우리의 자랑거리가 바뀌어졌으면 좋겠어요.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이 한 주간에 십자가를 다시 한번 마음에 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마음에 담는 내 십자가만으로 끝나지 말고 복음의 볼모지에 이 십자가가 세워지기를 아울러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바울의 첫 전도지였던 소아시아, 갈라디아 지방, 이번 주간은 특별히 그 지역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이 와 말씀을 전합니다. 그 지역이 복음으로 어려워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질 것인데, 우리 교회가 연내에 아마 그곳에 새로운 교회 공동체를 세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 교회를 통해서 이전에 소아시아에 풍부하게 전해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한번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을 준비하며 이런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바울은 왜 첫 번 선교지로 갈라디아 지역 소아시아를 선택했을까? 첫 번부터 로마로 날아갈 수도 있었을 것이고요. 아니면은 아프리카 쪽으로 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과는 다르게 당시에는 아프리카 트리폴리 같은 곳은 훨씬 더 이렇게 부흥하고 사람들도 많고 부유한 도시였기 때문에 그곳에 가 복음을 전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바울은 소아시아를 마음에서 내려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그곳이 자신의 고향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함께 지내던 사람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소원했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에게도 이런 고향 같은 곳이 있지 않나. 이 세상 어떤 곳에도 복음이 전해져야 하겠지만 그 중에 빠뜨릴 수 없는 한 곳이 있다고 하면 북한일 것입니다. 그곳에 여러 가지 정치적인 격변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어떤 때에는 복음이 전해질 수 있겠다 희망을 갖다가 어떤 때에는 어려울 것 같아 라고 하는 실망하기도 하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지납니다. 이와 같은 때에 더욱더 우리의 기도가 모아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 갇혀있는 땅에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도 만난 자와 같이 되어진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십자가를 심고 그 십자가 심기워질 곳들을 마음에 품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한 주간, 이번 고난주간에 우리의 기도의 모습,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새벽을 깨우며 예배하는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저희를 걸음걸음 하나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단한 시간이지만 그러나 주께서 저희들을 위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님이 지고 가신 고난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귀한 전에 모여서 기도로 저희의 마음을 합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십자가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최고로 자랑하였던 것이 십자가였던 바울의 인생처럼 우리의 삶에도 십자가를 자랑하고 증거하는 인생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바울이 첫 번 전도지로 선택하였던 갈라디아 지역, 지금 아버지 하나님 막 복음의 문들이 열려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저희가 목격하게 되어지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흥왕케 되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힘 있는 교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일에 저희 교회가 동참하여 기도로 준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귀한 교회를 세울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교회를 통해 난민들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터키에 있는 그 백성들, 회교도로 평생을 살아갔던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되는 귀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고향 같았던 소아시아를 잊지 아니하고 그곳에 복음을 전하였던 바울을 기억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미 떠나온 나라지만 남한에는 복음이 전해져서 교회가 편만하게 많이 있지만 그러나 아직도 북한에는 복음의 활동들이 자유스럽지 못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기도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살아생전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 통일의 축복을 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자유스럽게 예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한 삶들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고난을 지고 가시며 우리에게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시고 생명조차 아끼지 아니하셨던 우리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아버지 앞에 간구할 때 저들의 참담하고 어려운 삶의 정황들을 들으셔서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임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같이 한번 우리 마음속에 십자가가 세워지기를, 우리가 그 십자가를 자랑하여서 터키 지역에도 북한에도 복음이 전해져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한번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걸음들을 하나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당하신 고난을 기억하며 아버지 앞에 엎드려 사오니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삶